화끈하게 그냥 하세요. 대장부답게. 주려면은 팬티까지 벗고 확 줘버려. 아주 여우같이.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이죠. 어. 호랑이띠의 시월 운을 한번 살펴보기로 합시다. 이달에는 그러네. 자영업자는 자기의 그 성, 응? 자기의 성을 개보수를 하는 그러한 시간이고, 응? 또 직장인은, 근데 직장인이 문제야. 직장인은 조금 잘못하면 퇴직을 할 수가 있네. 그러니까 뭐 좋다 나쁘다 이전에 성을 보수하는 것도 그렇게 뭐 훌륭한 건 아니지만 내일을 위한 것이고, 또 직장인이 퇴직을 하는 것도 왜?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이런저런 걸 우회하는 길이 되겠죠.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자, 그리고 이달에 이제 나이가 드셔서 그런지는 몰라도 몸에 이런저런 병이랄까? 뭐 이런저런 그 아픈 데가 많이 생기는 그런 달이기도 해요. 이럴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하다못해 그 간단한 감기 같은 것도 조심하지 않으면 나중에 폐결핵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고 그런 달이니까 조금 뭐가 이상하면 바로바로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 굉장히 몸은 신경을 쓰셔야 돼요. 자, 가볍게 보지 마시고. 그리고 이런 게 이제 우리가 욕심에는 두 가지가 있어. 복을 불러들이는 욕심이 있고 화를 불러들이는 욕심이 있어. 어느 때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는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없어. 이것이 운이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이니까. 그래서 무언가 한다고 하면 화끈하게 그냥 하세요. 대장부답게. 기분이라도 내야지. 그리고 이 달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누가 말린다고 안 하는 그런 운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죠. 야, 주려면은 팬티까지 벗고 확 줘버려. 다 주려는 얘기지. 홀딱 벗고 다 주려는 얘기지. 그 무슨 얘기냐. 한번 대차게 해봐라 이 얘기입니다. 뭔가 하려고 들 때는, 안 하려고 들면 다 필요 없는 얘기고 그런 얘기입니다. 자, 지나간 그 과거에 얽매여 갖고 내일의 꿈을 펼치지 못하는 거, 그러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우리가 이런 게 이제 미래지향적인 사람, 플러스 긍정적인 사람, 요 두 가지가 합쳐진 사람은 사람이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 무언가 좀 부정적이고 무언가 현실에서 그냥 안주하려고 들고 애 늙은이 노릇을 하려고 들면은 이건 발전이 없는 거야. 우리가 그런 거예요. 항상 앞으로 나가는 사람은 건강해. 뒤로 물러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이건 병자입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미래에 대한 꿈을 갖고 내가 진취성 있는 그 사고를 가진 사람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축복. 그리고 그것이 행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봅시다. 우리가 그냥 꿈을 키워라. 그런데 지금 나이가 있으니까, 나이가 있으니까 몸이 혹시나 이상할 땐 바로바로 병원에 가라. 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카드의 세계로 가서 어떤 얘기가 또 나오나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야지 되는데, 그래야지 좋은 점괘가 나오는데, 자, 좋아요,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 주셔야 되겠죠. 어, 이거 뭐 이렇게 아름답지 못해. 좀 아름답게 이렇게 쫙쫙 되면 얼마나 좋아. 자, 어디 봅시다. 이쪽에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고, 또 이쪽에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도 하나 뽑고, 여기서도 하나 또 뽑아봅시다. 자, 이 아저씨는, 아유, 갑자네. 갑이라는 게 여러분 요걸 아셔야 돼. 여기 지금 우리가 보통 갑을병정 무기경신일 때 갑은 첫자입니다. 첫자. 그래서 이게 우두머리예요. 우두머리. 대장. 처음에 나오니까. 그리고 갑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전선인데 요렇게 돼 있죠. 요 자체는 뭐냐면 새싹이, 식물의 새싹이 땅 위에 이렇게 솟아 나오면서 아직 씨 있잖아요. 씨. 씨의 씨 껍질 있죠. 씨 껍질이 양쪽 어깨에 걸려 있는 거. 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온전치 못하지만 그 기상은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갑은 한 사람의 참모, 동지가 필요해. 왜? 갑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한 사람이 있을 때 과실과 결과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어떤 얘기냐? 아유, 액자네. 액은 움직이지 말라는 얘기인데, 마비라는 얘기인데, 잘못 움직이다가는 뭐 뱀한테 콱 물리듯이 그렇게 된다. 병 중에서 마비병은 풍입니다. 자, 우리가 이 액자는 이 보금자리거든, 지범자거든. 여기에 이렇게 병부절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이 병부절은 뱀사자하고 우리가 같이 봅니다. 즉 집안에 뱀이 들어와 있다. 그럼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뭘 못 보는 거 아니야? 내가 움직이던 뱀한테 큰일 나니까. 그래서 마비, 즉 움직임의 조심을 항시 행동의 조심을 해라, 이런 얘기가 되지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카드냐? 어디? 아유, 장군 장자네. 장군이라는 것은 우리가 싸움이라는 것이, 전쟁이라는 것은 이기기 위한 겁니다. 뭐 패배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장군은 바로 전쟁에 나오면 돌격, 돌격 해갖고 후퇴라는 걸 하면 안 돼요. 후퇴하면 패장이야. 패장은 바로 끼 가는 겁니다. 싸움에 이겨갖고 개선 장군이 돼서 돌아가서 그 영광을 차지해야 되거든요. 즉 앞으로 계속 나가라. 물러나지 마라. 바로 그것이 장군 장자가 됩니다. 자, 한 장을 더 여기서 또 뽑아보면 어떠한 글자가 됐냐. 아유, 무자네. 무자는 정상을 얘기합니다. 항상 제일 꼭대기. 자, 가불병정 무. 여기가 무자예요, 무. 그 다음에 기경신 인계. 이게 열십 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는 항시 제일 꼭대기를 얘기를 하는데, 무는 손에 창을 들고 내가 어이 누구든지 와, 내가 다 상대해 줄게. 뭐 내가 난 대장이니까 뭐 이러한 그 오만방자함이 있어요. 그리고 그 힘도 또 있고 그런 자입니다. 자, 어디 또 한 장 이쪽에서 한 장 뽑아 봅시다. 여기서 어떤 글자냐? 아유, 간살 간자. 이 간자는 자, 여자가 방패를 들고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계집 여자 세 개 간살 간자가 똑같은 자입니다. 왜? 여자가 방패를 들고 있어 필요에 의해서 방패로 딱 막, 막았다가 필요치 않으면 슬쩍 방패 옆으로 하고 지 현실에 입각해서 움직이는 것이거든요. 자, 전체를 한번 봅시다. 자, 내가 대장이지만 아직 무언가 내 동지가 없나 봐. 움직이지 말아라. 그러나 일단 앞으로 전진하는 그것은 멈추지 마라. 그리고 나는 손에 창을 들었으니까 자신 있게 나가라. 그러면서 아주 여우같이 모든 걸 덤벙덤벙 하지 말고 아주 여자가 방패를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그런 여우 같은 지혜를 좀 발휘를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참고하시고 좋은 운을 만들어 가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